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드디어 내 친구 세르지오를 방문했어요. 어, 그 와린인 제가 술을 어떻게 배워야 와인을 앞으로 재미있게 즐기면서 지낼 수 있게 될지 어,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도움을 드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우리 와수리 언니랑 <laughs> 와인에 대한 수다를 좀 떨면서 와인을 <laughs> 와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접근을 해서 마시면 좋을지, 어, 와인 주도, 뭐 마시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우리 그 세루지오의 주인장 언니로부터 어, 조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술이다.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와인 주량이 주량이 와인 반 반잔 조금?
안녕하십니까. 지금 주량이 반잔? 음, 내가 알기로 한 반잔 정도일 건데 일단 반병까지 가는 걸 목표로 천천히 마셔보도록 합시다.
예. <laughs> 네. 네. 예. 근데 제가 와인을 아예 몰라요. 그냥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모임 가면 조금씩 조금씩 얻어 마시면서 이제 홀짝홀짝 마셔본 경험은 있지만 제가 뭐 선택해서 먹어보거나 이런 적은 없어서 제, 저 혼자 와인을 뭘 사야 될지 뭐 어떻게 마셔야 될지 뭐 좀 막막하거든요.
음, 음.
네.
일단 거기까지 가기 너무 멀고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도 네 명이 들어오시면 한 분 정도는 아, 나는 와인이 안 맞는데 난 소주 아니면 안 먹어, 맥주 아니면 안 먹어 뭐.
네.
그럼 왜 그러세요? 그러면 대부분 백발백중 와인을 마시면 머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레드 와인은 머리가 아프고 와인, 뭐 무조건 와인 마시면 다음날 탈이 나고 어쩌고저쩌고 하시는데 과일주라서 그렇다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일단 첫 번째는 어, 주도가 약간 달라서 그런 거고 주량을 자기 자신을 잘 몰라서 그렇게 곤란을 겪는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내가 여기 준비를 해놨어.
음, 음,
우리가 편한 소주잔, 맥주잔 좀 크지만 그다음에 화이트잔, 레드잔, 또 와인잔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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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와인잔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 소주잔과 맥주잔이 제일 편한 거예요.
네, 친숙하죠. 네.
소주병을 딱 따르고 맥주를 딱 따라서 그리고 딱 들고 짠 한다면 무조건 원샷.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맥주도 우리나라 거의 외국도 이렇게 띵 타가지고 이렇게 원샷 막 이렇게 벌컥벌컥 그리고 내리면 어허 어디 주도를 그렇게 배웠나 빨리 마셔야지 하고 첨잔 아니고 홀랑하고 다시 채워주시죠.
그렇죠. 저희는 자, 네, 잔이 비면 또 왠지 죄송스럽고 그래서 그렇죠.
우리나라는 이게 첨잔이 되지 않아요. 어, 혼날 일이야. 그리고 비밀 어, 저 앞에 사람 뭐하니?
네.
막 이런 얘기 듣잖아요. 그래서 그건 아니고 레드 와인이나 화이트 와인은 그런 게 없어.
네.
외국 애들은 그냥 첨잔도 가능하고 여기 보면 가장 와인의 제일 뚱뚱한 배볼루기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해서 따르면은 그냥 계속 하루 종일 가지고 있어도 뭐라고 안 한단 말이에요.
음,
그냥 짠 하고 짠도 그냥 이렇게 배불뚝이로 요, 요, 요런 손 이렇게 아니고 이겁니다.
어, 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마시고 그냥 조금 한 입 먹고 내려놓고 그냥 이렇게 swirling 하다가 swirling 하다가 이렇게 내려놓는데, 문제는 이렇게 콸콸콸 마시면 얘 소주는 뭐 십육 도에서 이십 도, 그다음에 맥주는 뭐 한 오 도에서 칠, 팔 도, 뭐 더 독한 것도 있는 기본이 그 정도란 말이죠. 근데 화이트 와인은 십일 점 오 도, 십이 점 오 도, 산수가 좀 그렇긴 하지만 일단 와인이 소주보다는 훨씬 센 거예요.
음, 음, 음.
양도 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야.
아,
근데 이거를 자꾸 콸콸콸 따라서 맥주같이 소주같이 원샷 콸콸콸 마시니까 다음날 머리가 아프고 속도 안 좋고 다 안 좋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와인은 와인에 먹는 주도가 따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나라 소주잔 맥주 먹는 주도는 술 몰라도 알잖아요.
근데 뭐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기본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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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다.
받는다. 주시면 받는다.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꽉꽉 채워서 드린다.
헌다. <laughs> 어, 어. 빡빡 하시면 되도록이면 원샷을 해야 된다. 내려놓는 순간 어허 나온다. 뭐 하여튼 이렇게 꺾을 수 있으면 꺾지만 하여튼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와인은 아니고 그렇게 먹으면 탈이 난다.
근데 여기까지만 주면 너무 섭섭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면 일단 반 와인도 그래서 이렇게 따르시는 분들 많이 따라요. 이만큼 콸콸. 그러면 무거워.
아,
와인잔은 대부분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거나, 물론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잔이 좀 지저분해서 안 예쁘잖아요. 이렇게 잡거나 여기 끝을 잡는데 그럼 여기 이만큼 차면 무거워서, 그리고 와인은 나중에 얘기했지만 이렇게 돌리면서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다 밖으로 다 튀어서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일단 그래서 자기 주량껏 마셔야 된다. 모든 술은 자기 주량껏 마셔야 된다.
음,
근데 먹는 속도가 다르다.
음.
다르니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내가 봤을 땐 와인 한 잔 먹을 수 있는 거 반병을 한 세 시간 정도면 한 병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반병을 세 시간이나 걸려서 먹어야 되나요?
얘기하고 여기 그냥 social talking해서 앉아서 그냥 바에서 남들은 물론 한 병 먹을 수도 있고 하지만 본인은 그 정도 먹으면 세 시간 즐겁게 대화하고 놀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목표예요.
음.
소주는 세 시간 못 앉아있지.
근데 언니 와인 먹고 뭐 머리가 좀 아프고 막 저는 예전에 그냥 주는 대로 조금 이렇게 자리에서 먹었는데 네.
그러니까 그 속도 조절도 문제고, 사실은 레드 와인에는 무수화 황산이라고 보존제가 들어있긴 한 거예요. 화이트 와인은 그 보존제가 상대적으로 없기도 하고 뭐 아주 소량 있기도 하고, 사실 그게 없는 게 이제 내추럴 와인이라고 하는 건데 그건 약간 열외고, 보통 뒤에 약간 써 있어요. 무수화 황산이라고 써 있는데 그게 보존제 케미컬이라서 그게 이제 머리를 아프게 할 수도 있는데, 물론 많이 마셔서 아플 수도 있고 그 소량의 무수화 황산이 나의 뇌를 괴롭힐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세 시간에 반병 마시면 머리 안 아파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크게 문제가 아니다.
아, 네. <laughs> 아, 아,
그리고 소주, 소주나 맥주 문화에서 와인으로 오시면 딱 보면 알 수 있어. 왜냐면 술이 들어가면 다들 취해서 저같이 목소리도 커지고 이런 액션, 액션이 많아지잖아.
음. 네네, 네네네.
그 벌컥 일어나가 잔도 막 엎어지기도 하고 그런데 보면 난 습관적으로 잔이 있으면 불안해.
네네. 어, 음,
왜냐면 이렇게 손으로 칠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잔이 이렇게 있으면 그냥 화이트 와인 있으면 이거 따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자, 이렇게 있으면 얘를 항상 화이트 잔이든 레드 잔이든 이렇게 돌리면서 있단 말이에요. 습관적으로. 왜냐면 이걸 decanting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공기와 접촉을 시켜서 마-, 제 최상의 맛있는 맛을 찾는 거기도 한데 만약 마시다 보면 습관적으로 그냥 이렇게 어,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잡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이렇게, 이렇게.
내 잔을 잡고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왜 이렇게 하면 아무리 한 손만 써도 충분히 나의 이, 이걸 할 수, 액션 할 수 있어.
아,
근데 이, 이거 뭐 어떤 사람들은 자꾸 이걸 놓고 막 떠드시니까 이거 와장창 넘어지고.
아, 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툭 치면 이게 탕탕 이렇게 하는.
아, 얇잖아. 이 얇을수록 비싼 거거든요. <laughs> 비싸답니다. 소리가 다르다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건데 일단 와인은 여기를 잡으라.
아, 여기다.
여기 잡으라. 그리고 누군가가 따라줄 때도 여기를 잡고 있으면 달라는 얘기 이렇게 해서 나 저 주세요.
음. 아,
어, 그 왜, 왜 도박할 때도 있지. 카드 하나 더 막 이런 거 같이 짠짠 뭐 됐어요. 뭐 이렇게 할 수 있듯이 요거 그리고 항상 나의 베이스.
네.
나중에 용어도 가르쳐 주겠지만 요거 베이스라고 하거든요.
아, 베이스.
베이스 뭐야?
베이스에 손을 올려라.
베이스 스템. 어, 이 베이스에다가 손을 항상 이렇게 대고 있으면 사고 안 나. 그리고 습관적으로 남의 잔도 나는 계속, 물론 주인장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잘 술, 와인을 안 접해본 사람이라도 느끼는 사람이 있으면 불안해.
음.
왜 여기 자꾸 놓고 얘기하니까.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이렇게 경각심을 살짝만 올려놓으면 절대 이게 흔들리는 게 없는 게 살짝만 그냥 언제만 놔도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단 말이야.
음. 그럼 마실 때도 아까 언니 이렇게 지금 이 베이스, 베이스를 잡고 이- 이렇게 마시나요?
음, 이렇게 이렇게 드시기도 하고 이렇게 드시기도 하고 이게 본인의 취향대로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잡고 이거 swirling도 swirling은 뭐 계속 얘기하겠지만 공기와의 접촉을 하는 건데 음, 이게 칠백오십 밀리리터예요.
<laughs> 예, 예, 이, 이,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 하고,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네.
한 병 와인이 기본적인 칠백오십이에요.
네.
스페인 와인이라 좀 기고, 기골, 기골 장대해야 되나? 약간 커 보이긴 한데 그리고 모든 술은 칠백오십이에요. 물론 작은 하이퍼 보틀도 있지만 기본적인 칠십, 칠백오십인데 칠백오십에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여기까지 왔을까?
음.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따, 여기까지 따르다 보면 칠백오십 안에 얘가 몇 년 동안 이렇게 뭉클이고 막 있는데 얘를 공기를 접촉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바글바글바글 할 정도로 만들어서 깨워야 얘가 맛있게 향도 이게 이분화가 되는 거예요.
네네. 아, 아, 음, 아,
왜냐면 위 다르고 아래도 다르고 이렇게 공기와 접촉을 해야 되는 건데 오랫동안 여기 안에 처박혀 있었으니까 얘를 빼내는 거야.
음, 음. 아, 이 안에 진이가 이렇게 <laughs> 나오려면.
빼내, 빼내. 지니, 지니가 후, 야호, 야호 하고 나와. 와, 술이다 하고 나와야 되는데 그걸 좀 기다리는 시간 동안 이걸 끊임없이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근데 이것도 돌리는데 보면 처음에 잘못 배우면 안 돼. 이게 하다 보면 뭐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 이게 바깥으로 돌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근데 바깥으로 돌리면 이게 이제 원심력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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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 만약에 이렇게 툭 치게 되면 이게 팍 튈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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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면 죄송해요. 저쪽으로 띵 날아가는 거고 기왕이면 안쪽으로 나에게 튀어도 나에게 내, 수, 음, 내 술은 나에게.
음, 음. 아,
<laughs> 그래서 그 안쪽으로 swirling을 배워라.
아,
근데 처음에 이게 잘 안 돼요.
아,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아무래도 하다 보면 늘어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 아, 오, 저는 오른손잡이인데 그냥 자연스럽게 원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리게 되는, 이렇게, 예, 예, 그렇게 되는데, 안쪽으로, 네, 네.
그런가 봐요. 어, 그런가 봐. 근데 이거를 안쪽으로 하다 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힘 안 들어. 그냥 이렇게 틱 놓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 넘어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안에 swirling도 자동으로 되니까, 이제 와인 마시는 사람이 이 기본이 되는 거지.
음.
소주잔으로 이런 짓은 안 하잖아.
네, 그렇죠.
<laughs> 우리 이, 이거 넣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지.
<laughs> 아니, 아, 저희, 그렇죠. 소맥을 하죠, 소맥을.
<laughs> 이런 거 하지, 이런 거.
예.
그런 거 같이 이건 이 와인 가지고 노는 거죠.
네, 네.
모든 술, 술 문화가 지-, 즐겁게 하려고 하는, 마시는 거니까.
네.
근데 보면 이 swirling을 잘하는 것도 그냥 재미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면 거품도 뽀글뽀글뽀글 올라온단 말이지. 이게 레드 와인은 하나 더 심하긴 한데 일단
음. 이게 공기와 닿으면서 제가 확실히, 예, 진위가 나온다는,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몽글몽글 진이가 나와요. 숨겨져 있던 진이가 예뻐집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처박혀 있던 진이가 이렇게 펴져가지고 으, 예뻐지는 거지.
음.
와, 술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진짜 진짜 맛있는 술이구나라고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어쨌든 언니 이거 자기의 양에 맞춰서 조금 일단 반병 정도를 목표로 세 시간 동안 천천히 마실 생각을 하고.
한 와인 반병 정도는 소셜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오히려 좋은 나는 주량이라고 생각해. 나는 솔직히 좀 너무 많이 마시고 나는 주량이 그냥 와인 한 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한 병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어. 두 병, 세 병 먹을 수는 있어.
음, 음, 음,
그러나 다음날 내가 없어. <laughs> 그래서 나의 주량은, 그래서 내 생각엔 나는 그냥 와인 한 병 정도. 사실 한 잔 정도 빠지면 더 안전하게 잘 자고 다음날 너무 문제 없는 건데 일단 반병 정도를 어, 사람들과 지인들과 모여서 한 저녁 먹고 한 세 시간 놀 수 있는 정도면 나쁜 주량 아니에요.
음,
훨씬 더 좋은 주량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니까 그걸 맞춰서 일단 요것만 천천히 먹는다.
음,
와인 잔 정도는 잡고 있어라.
음, 음.
식당이라도 그렇고
그리고 아, 더 기억하고 싶은 거. 잔을 swirling 할 때 반드시 바깥쪽으로 돌리지 말고 나에게 돌려라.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어,
나중에 한번 쳐봐요. 누가 이렇게 살짝만 탁 쳐도 이렇게 탁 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또 와인도 여기 배꼽 부분까지만 따르라는 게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잡았을 때 너무 무거워. 이게 이렇게 돼. 무거워서 아이고.
음.
이렇게 이렇게 정말 재수없게 이렇게 들, 보통 드는데 사실 재수 없을 수도 있어요. 소주 드시는 분들은. 근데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게 무거우면 어, 약간 힘이 너무 들어가서 이게 안 좋아. 그리고 swirling 할 때 넘치겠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요 정도에까지 따르는 이유가 있어.
네, 그 swirling 할 때도 요렇게 안으로 요렇게 하라는 예, 말씀이시죠?
음.
<laughs>